775 넘어갈 거예요. 스카웃 하시는 분들도 미리미리 넘어가도 돼요. 아니면 우리랑 합류해서 같이 같은 맵에서 이동해도 되고. 전부 다 말 타시고 775. 여기 사람이 안 올 것 같네요. 마시가 병집이라 fake info 애들도 그쪽에 놓을 것 같은데. 칼쇼님.
벌써 자고 있어?
아침 갑니다.
네?
갑니다, 글로.
글로가 어디야?
여기
바신으로 간다고 하는데요. <laughs>
아니 바신 아니에요. 저 지금 지하예요.
아,
지금 네, 글로 가고 있어요.
지하 바신 아니에요. 지하에요가 무슨 뜻이에요? 이해를 못 하겠는데.
음.
동굴이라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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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가고 있잖아요. 지금 거기 가고 있어요.
어,
거기도 첩자로 전향했나 보네.
<laughs> 아니에요.
아리님 한 명씩 한 명씩 뭔가
네.
교육을 시키나 본데 데리고 가가지고.
회유하는 것 같은데.
<laughs>
한번 성공할 때마다 한 100미씩 주나 보다.
아, 100mm라.
한 번 성공 100미는 할만하잖아요. 엄청 큰 건데.
해볼만한데요, 100밀 주면?
할만하다고요?
100mm였어요?
그렇게 회유했어요.
100mm 할 만한 거면은 한 50mm 받은 거 아니에요?
윙오브 리버티인데 이거?
따라오는데? 오.
우리한테 붙었어요?
네.
예, 늑대. 그의 뭐 팔풀?
그렇게 뭐,
아이디가 많이 보는데? 이노, 이노리.
넘어가지 마요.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꼬리 마라. 전부지 마. 네, 말 타시고 치지 마요. 말 타. 아이 뭐야 이. 잠깐 대기해요. 뒤에 붙을 때까지 넘어오지 마세요.
얘, 잡아야 되나?
맵에 인원 좀 볼게요.
이 늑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6에 15?
계속 깜짝
아니요. 다 넘어오세요. 넘어와요. 그래서 5시로 바로 갈 거예요. 바로 그냥 내려오시면 이스트로 바로 꺾어요. 많아도 우리랑 비슷한 인원이라. 지금 아웃포 먹고 있네요, 지금. 아니구나.
East 벽 타고 내려오세요.
차파라를 0에 5로 바뀌었어요. 절로 갔나?
차파랄 들어갔다 왔어요?
아니.
그러면?
차파라를 지금은 맵을 들어왔는데, 예, 쟤들 다 빠졌어.
아, 다 같은 맵에 있네요, 우리. 15명에 이 정도 지연이면 필드에서 살만할 건데.
밍어 리버티 여기 같이 있어요.
그 아까 그 해머?
7불 카빙.
Carving? Carving이요?
네.
물릴 것 같아요? 일단 넘어가지 마요, 대기.
아니, 아니. 아, 여기 내렸어요. 지금 내렸어요.
예, 일단은 오세요. 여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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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앞에도 내려 있어요.
왕관 보고 오세요. 다리 쪽에 막았다는 얘기죠? 전부 다 왕관 보이면 디마.
저
왕관 보이면 디마. 다 오세요.
데일리 로그인도 있네?
이건 뭐야, 리버티. 여기 왼쪽 carving. Carving. 전부 다 신발.
그냥 갱이네.
신발. Catch해요. Catch. Catch. 이거 QW, 이건 QW, 이건 QW.
아, 죄송, 죄송.
예, 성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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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뚝. 죽여. QW로 죽여. 가.
네, 머리 돌렸어요.
Healer, 얘가 healer, 얘가 healer야. Engage 3, 2, 1. Healer. 그리고 choke 막아요. 여기 다리 넘어와. 다리 넘어와. Healer 죽여놓고. 오케이. 다리 넘어가서 싸우지 마, 여러분. 넘어가서 싸우지 마. 왜 넘어가서 싸워? 다리 뒤로 와요. 가죽님 살리고. 가죽님 살리고.
옵차 좀 해주세요. 옵차 콜.
재킷 돌렸어요?
얘네 잡질이
네.
네, 재킷 돌렸어요.
예. 조금 뒤로 와요.
네, 한 10명?
뒤로 와.
한 5초.
예.
아,
인큐 온.
아리님, 그 choke 여길 들어오게 만들어야지.
한
네.
다 빠져봐요. 일로. 왕관보다 뒤로 가. 왕관보다 뒤로 가요.
옵차 알아서 킬까요?
아니야, 옵차 키지 마요.
응.
뭐 세다고 옵차 켜. 예, 얘네 8풀 옵차 켰네요. 얘네들은. 자, 우리 여기서 받고 나면 이 물다리, 물 라인 타고 갈 거예요. 이해 가죠?
네.
네.
앞으로 와보세요. 슬슬슬 와봐요. 얘네 말 탄다. 저 말 탔다. 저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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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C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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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ch. 자, 해골만, 해골만, 해골만. Catch잖아, 지금. Catch잖아, catch잖아. Catch잖아. 해골, engage 3, 2, 1, deal. Deal 다 박아야지. 아까 털었어요, 거기다가. 왜 fake에다 털었어? 덮어요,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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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일단 덮어. 아직은 덮어도 돼. 오케이, 하나씩 죽여. East. East 따라가요.
아, 저 백님이구나.
예, 마지막 healer. 네, 이거 죽여놔요. 30. 이 스킬 돌아오신 분들, deal 박을 준비.
W 돌아왔어요.
Engage. 예, 3, 2, 1, deal.
네.
오케이. Fake에 속지 마요, 우리.
SW에 내렸어요. SW, SW.
예. 다 south로 내려오세요. 그 위에 추노 가신 분들, 우리 올라가고 있어요, 걸어서.
하나 묶었어요. 하나 묶었어요.
이 south 밑에 뭐야, 이거?
아리님 무겁다.
사우스에 내려 있었어.
리버티들 생각보다 많아요, 지금. 리버티들 많이 늘어나고 있어. 다 우리 다 뭉치세요. 얘네 인원 늘어난다. 다 왔어요? 전부 다 mount up, mount up, mount up. 저 위에 누구야, 한 분?
백님.
피그말리온.
나발.
저 디펜 누구야? 저 위에 디펜. 예, 시리님, back. 우리 넘어갈 거예요. SE 넘어갈 거예요. SE로 뛰어요.
뭐 지들 꼬면 7T로 오겠지.
아우, 즐거워.
이제 다시 주무실 시간입니다. 얘기를.
SE 넘어가면 south에 7T 있어요. 글로 들어갈 거예요. 리버티들 따라오죠, 뒤에 시리님.
네, 저랑 같이 뛰어요, ping에.
네.
그 정도 건드렸으면 열받아서 쫓아와야지.
얘네는 진정 potion이 없을 거예요. Direct로 뛰세요. South 7T로.